여기가 해운대래요. 야, 신기한 게 해운대는 어, 한 발자국만 밖에 나가면 다 바다로, 삼면이 다 바다로 돼 있어서 너무 신기해요. 다른 지역은 좀 어디 뭐 여행 가고 놀러 가고 해야 바다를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집 밖에만 나오면 바로 바다예요. 삼면이 다 바다로 돼 있어요. 바다가 너무 신기합니다. 앞에 집 밖에 바로 바다가 있다는 게 좀 놀랍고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다 아파트 앞에 바로 바다가 있으니까 너무 신기해요. 오션뷰. 어, 어딘지 아시죠? 부산 사시는 분들은. 너무 좋으네요. 가족 단위로 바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바다가 있다는 게 너무 새롭고 독특하고 신기합니다. 저로서는. 해운대 왔으니까 사진 한번 찍어줘야죠. 그죠? 아, 너무 좋습니다. 여기서 공연도 많이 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신기해요. 이십 대 때 와보고 지금 오십 대 때 처음 왔는데 너무 신기합니다. 많이 변하기도 했고요. 네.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세요. 좋은 배경 잘 보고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